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유월 이십오일 저희 완도수산에서 오늘 새벽에 입판받은 밴댕이입니다. 요즘 밴댕이 인기가 굉장히 많은데요. 초무침 해드시는 분도 있고 또 젓갈 담으시는 분도 있고, 그래서 저희가 오늘도 최대한 손도 좋은 밴댕이로 입판을 받았습니다. 필요하신 분들께 사분의 일 상자부터 발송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유월 이십오일 싱싱한 사십미 병어를 오늘 새벽에 입판을 받았습니다. 안강망배에서 횟감이 가능한 병어로 입판 받았고요. 어떻게 해서 드셔도 정말 맛이 좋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문의 주시면 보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유월 이십오일 오늘 선어 입판장에서 저희 완도수산에서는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싱싱한 이십미 병어를 입판해 받았습니다. 한 상자에 스무 마리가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병어가 정말 맛이 좋고 살이 통통합니다. 원하시는 분들께 저희가 오늘도 싱싱하게 해서 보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유월 이십오일 새벽에 입판받은 싱싱한 새띠먹갈치입니다. 새띠먹갈치는 뭐 조림이나 튀겨서 많이 드시는데요. 이제 막 새갈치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십니다. 이렇게 많은 갈치들이 있기 때문에 대부분 이렇게 터질 수 있습니다. 그 점은 꼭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 양해 좀 부탁드리겠고요. 필요하신 분들께 오늘 안강망 싱싱한 새띠갈치 보내드릴게요.